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네, 화요일이고요. 칠월 십일일 어, 화요일 어, 개장 전 이슈 점검을 통해서 오늘 시장도 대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반갑고요. 자, 빠르게 한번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신규 원전 건설 등 예, 전력 공급망 확충해야 한다. 예, 어제 이야기 나왔던 부분이고요. 자, 윤 대통령 수도권에 에스엠알 검토하라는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자, 오늘 원전 관련주 보도록 합니다. 자, 갱맹전기, 지투파워, 예, 두산에너빌리티, 에너테크, 우진오르비텍, 예, 일진파워, 한신기계 뭐 이런 것들 보도록 하고요. 스레드로 예, 갈아타자. 트위터 이용자 트래픽이 어, 십일 퍼센트 감소됐다라는 소식이 나왔어요. 자, 트위터는 어, 머스크 어, 쪽이죠. 머스크가 이렇게 어, 욕을 했다는데요. 예. <laughs> 다 뺏어간다고. <laughs> 자, 어찌됐든 요거 스레드, 스레드 관련한 종목들은 어, 계속 종목 찾기가 분주하게 일어날 것 같습니다. 이미 많이 오른 거 말고 새로운 거 수급 유입되는 쪽으로 좀 보시기 바랍니다. 자, 포스코DX 코스피로 짐 싼다. 이전 상장이 되겠죠. 어, 포스코가 이제 광양산단의 이차전지 소재와 수소공장 허용 급물살이고요. 엘에프피 배터리 속도, 양극재 수입도 쑥 올라갔다. 자, 이차전지 보도록 합니다. 자, 합참 북측 철회 모든 결과 책임 북측에 있어. 엄중 경고. 아, 어제 뭐 김여정이 또 한 소리 한 것 같습니다. 예. 자, 윤통은 어, 국빈 방문에 K방산 폴란드 계약 청신호 켜졌나. 자, 방산주 보도록 하고요. 자, 인공지능 특수의 삼성, 에스케이, 어, 하이닉스가 에이치비엠 예, 경쟁 가열이다. 자, 이게 돈이 된다. 삼성, 티에스엠씨, 인텔 첨단 패키징 삼 파전이다. 자, 반도체 관련주 보도록 합니다. 자, 인천항 중고차 수출 질주 사상 최대 오십만 대 보인다. 자, 중고차 관련 렌트카 관련주 보도록 합니다. 자, 대형 공공 S, 어, 소프트웨어 사업에 대기업도 참여한다라는 소식. 그리고 아마존, 예, 한국의 초대형 자체 데이터 센터를 착공했다. 예, 요거 관련해서 이제 어, 데이터 센터 관련주, 컴텍 시스템, 어, 데이타솔루션, 모아데이터, 예, 에스넷도 어제 좀 움직이려고 하다가 좀 조용했습니다. 참고로.
자, 군 수송기, 군수품 싣고, 예, 우크라, 예, 급파, 아, 비살상 무기 추가 지원, 우크라전 오백 일, 젤렌스키, 크림 북쪽, 예, 탈환 후에 휴전하겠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재건주, 어, 계속해서 보도록 합니다. 자, 중국, 예, 미국의 이 중국 여행 재고 권고에 잘못된 방법 빨리 바로 잡아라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예, 희토류 관련주 보도록 합니다. 자, 과기정통부가 제사 이동통신사 유치에 외국인 지분 제한, 어, 완화 검토. 어, 이 소식은 사이동통신은 제한적입니다. 엘지 헬로비전부터 해서 아이즈비전, 인스코비, 세종텔레콤 이런 것들이기 때문에 어, 좀 단발성일 가능성이 좀 있어요. 예. 자, 요거는 조금 오늘 아침부터 이슈가 좀 될 것 같습니다. 콘텐, 어, 콘텐츠 진흥원, 예, K 만화 웹툰 스토리, 어, 유럽 진출 지원, 예, 오백이십칠만 달러 계약. 요거는 한 육십억, 칠십억 정도 되는가? 팔십억 정도 되나요? 어, 요거는 이제 뭐냐면은 이제 유럽 쪽에서 지금 뭐 저 행사를 하고 있는데, 어, 거기서 지금, 어, 수출 계약이, 어, 지금, 어, 계약이 체결됐답니다. 자, 그래서 그, 어, 웹툰 관련한 종목, 대원미디어, 핑거스토리, 어, 디엔스미디어, 미스터블루 이런 것들 보도록 하고요. 자, 오엘이디 모니터 이 년 새 십 배 성장이다. 디스플레이 새 격전지로, 어, 디스플레이 관련주 이렇게 보도록 하죠. 자, 디스플레이 관련주 그리고 웹툰 관련주 하고요. 사이동통신 희토류 관련주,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하고 데이터 센터 관련주, 중고차 관련주, 어, 반도체 관련주 하고요. 어, 방산주, 이차전지 관련주, 어, 스레드 관련주, 어, 그리고 원전주까지 오늘 주목을 해보도록 합니다. 자, 오늘도 화이팅입니다.